안녕하세요, 문규TV입니다. 오늘은 제 아들, 제 아들 딸이 생겼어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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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점박이 미니 메추리인 방울이와 음, 화이트 미니 메추리인 뾰뾰, 뾰뾰입니다. 우리, 자, 이렇게 얘네들은 갓 태어나면 발톱, 발톱도 많이 날카롭지 않아서 손 핸들링하기가 정말 쉬워요. 오죽하면 얘네들 어, 아주 얌전하죠. 특히 제가 만, 제가 애들을 위해서 티매트 세트를 하나 준비해서 만들어 봤는데요. 애들이 얼마나 따뜻하면 여기서 내려오질 않아요. 그리고 제 손만 보면 이렇게 어, 뾰뾰야 뾰뾰야 위험해 위험해. 다 제 이렇게 다 이렇게 다 제 손으로 올라오는데요. 자, 보시죠. 우리 세 식구. 아이고 뾰뾰야, 방울아. 자, 내려와. 메추리는 태어나면 잘 걷지 못하고 그냥 엎드려서 이렇게밖에, 이거밖에 못하는데요. 배변 패드에 음, 넣, 배변 패드 위에 올려주면 음, 좀 잘 돌아다닙니다. 아직 얘네들은 검, 걸음마를 안 배워서 종종걸음으로 오는데요. 음, 저 너무 좋아. 사람 손은 진짜 좋아합니다, 얘들이.
<laughs> 자꾸 규빈이한테 가는 것 같아요.
제가 아빠, 제가 아, 저를 아빠로 하니까 제가 저 좋아하는 거예요.
어.
먹이도 제가, 이유식도 제가 꼬박꼬박 챙겨줍니다.
아, 지금 참 밥 먹을 시간이라 그랬죠? 밥을 한번 먹여볼까요?
아니, 그게 아니라 얘네들은 원래 맨날 옵니다.
응. 밥 안 먹여도 돼요?
네, 안 올 때가 없어요. 밥 달라, 밥 달라고 할 때도 울고, 똥 치워달라고 울고, 놀아달라고 울고.
음. 근데 이거 밥 먹이려고 지금 가져온 것 같은데 한번 먹여볼까요? 이거 뭐가 가라앉았네요? 섞어 먹는 건가요?
네.
얘는 뭐예요?
그리고 이거 미니 메추리, 미니 메추리 먹이는 이렇게,
음. 음. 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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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앵무새 모이를 갈아서 물에, 물에 불려주시고, 물이랑 섞으거나, 섞거나 아니면 음, 음, 앵무새 사료를 믹서기에 갈아서 가루로 만들어서 꼭꼭, 꼭꼭 이렇게 찍어서 먹는 식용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음.
참, 하루는 얘네들이 자기 몸 안에서 자기들만의 영양소를 흡수하고 있어서, 음, 흡수하고 있어서 그때 밥을 주면 얘네들이 아픈데, 그렇다고 해서 얘네들한테 억지로 밥을 먹이면 얘네들이 아플 수 있으니 그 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나오면 제가 잡을 테니 걱정 마시고. 여러분이 보시면 얘네들이 병아리, 병아리만 하다고 착, 병아리만 하다고 착각하실 수 있는데 병아리는 이만한데요. 미니 메추리는 갓 태어, 미니 메추리는 갓 태어나면 미니 메추리는 들이 이렇게 난치를 깨고, 난치로 알껍데기를 깨고 이렇게 고개를 쑥 내밀었어요.
음.
알껍데기는 제가 제거해줘서 이제 아플 일이 없고요. 여러분 혹시, 하지만 저도 네 마리를 부화기에 알을 네 개를 넣었는데 두 마리밖에 부화를 하지 못, 부화를 하지 못했거든요.
며칠 만에 부화했어요?
십칠 일이요.
음, 그렇구나.
병아리 같은 경우에는 이십일 일인데
음. 메추리는 더 빨리 나오는군요.
매, 메추, 메추리 같은 경우에는 십칠 일 정도 맞춰놓으면 부화를 해요.
음. 음. 저 부화기로 계란도 돼요? 메추리알 말고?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이 부화기에는, 부화기는 이렇게 생겼는데 이렇게, 이렇게 메추리알 판이 있고요. 그리고 밑에, 밑에 계란판이 있습니다.
아, 이렇게 생겼구나.
그리고 얘네, 얘네들이 갓 태어났을 때 어떤 모습인지,
어, 조심하세요. 아래로 들어갔어요? 그, 어, 그, 어.
음, 얘네들이 부화기에서 갓 나왔을 때 어떤 모습이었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이고 귀여워라.
여기 전에는 이랬는데요.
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열어줬더니 잘 보고 이렇게 손으로 올라왔는데요.
음.
또 손에 너무 많이 올라오면 아플 수 있으니까 조심 조심 이렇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음. 미끄러워가지고 잘 서기가 힘든가 봐요. 우리 여기다가 내려다 줄까요?
그렇다면 이렇게
<laughs> 왜 돌리는 거야? <laughs> 어지러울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 한번 지금 먹이를 줘볼까요?
얘네들이 잘 먹을지 모르겠는데.
네, 어떻게 먹이는지 너무 궁금하거든요.
잠깐만요. 먼저 잘 먹는 우리 삐삐부터 한번 먹, 먹여보겠습니다.
네.
아, 좀 여기서 놀고 있어. 이렇게, 이렇게.
삐삐 먹는 동안 저 친구는 제가 돌보고 있을까요?
잠깐만요. 이렇게.
헉, 그렇게 잡아도 돼요?
잠깐만요. 이렇게 도망만 못 가도록 이렇게 하고, 자, 이제 뚜껑을 열어주세요.
음. 음. 얘를 더 기울여야 될 것 같아요. 안 나와가지고. 어, 너무 많았나 봐요.
젖었네요.
음.
닦아주도록 할게요.
오, 조심, 조심, 조심. 아니면 가만히 냅두면 스스로 닦을 것 같아요. 거기다 놔두면.
메추리는 몸에 물이 너무 축축한 것이 너무 많이 묻으면 죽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럼 이거 먹이는 거 너무 무서운 거 아니에요?
아니, 그냥 그 정도로 조금 흐르는 거는 괜찮습니다. 너무 많이 흐르면 안 되는 거지.
얘를 어떻게 먹이는 방법이 없을까요? 잘?
자, 얘는 이제 여기서 먹, 여기서 휴식을 취하고.
해주도록 하고요.
그렇게 먹이는 거 맞을까요?
맞아, 맞습니다. 설명서 다 먹고 먹이
응. 안 먹는데요? 먹고 있나요?
먹었어요. 자, 이제 몇 방울 먹였으면 아, 또 텐트로 이동! 이동, 이동, 이동.
저 친구는 들어누웠네. 괜찮은 건가요?
그냥 저렇게 하면서 몸에, 몸에 묻은 물기를 말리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이렇게 버둥버둥, 이렇게 버둥버둥.
아,
자, 이제 충분히 말렸으면 얘가 스스로 이렇게. 메추리는 집에서 언제 떨어, 메추리는 집 밖으로 나오는 것을 좋아하기 때문에 언제 떨어질지 모르니 이걸 주의하셔야 합니다.
그러게요. 겁도 없이 그냥 막 뛰어내리네.
그럼,
메추리 다 키우면 날 수 있나요?
음, 음, 충분히 크면 날고 싶어해요.
음. 그럼 날 수 있어요?
그래서 음, 충분히 크면 앵무새 살장으로 바꿔주려고 합니다.
그렇구나. 우리 이 카메라는 버린 건가요? <laughs>
자, 이제 따뜻한, 따뜻한 곳에서 몸 말려주도록 합니다. 오막사 기짝 인력 오막사를 아기 새도 잘 먹는다. 아, 음, 먹이고, 음, 먹이 구하러, 먹이 구하러 간 어미새는 언제 오려 나 보, 나 몰, 언제 오려나 몰라. 오, 내 우리 귀요미 우리 귀요미 우리 귀요미 삐삐 삐삐랑 방울 삐삐방울 우, 우리 우리 귀여운 우리 집 막내들은 막내들 잘 잘도 잔다.
와, 규빈이 너무 좋아한다.
자, 또 따뜻하게 입질, 입김 좀 불어주고요.
근데 이제 메추리들이 좀 힘들어 보여요. 우리 집에 넣어줄까요?
좋습니다. 자, 이제 한번 넣어서 해보겠습니다. 이게 메추리 집이고요. 어, 안 보이네요. 그렇다면 텐트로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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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아!
떨어졌다.
떨어져도 안전하도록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자, 축축한 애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말려주면 되고요. 충분히 마른 것 같지, 같으니까 얘들아 안 돼. 얘들아 위험해. 야, 넌 겁도 없냐. 제 손만 있으면 손으로 올라오려고 합니다, 녀석들이.
힘들어 보여요. 좀 쉬게 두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제가 막내예요.
얘가 더 먼저 태어났어요? 까만 애가?
얘가 형이에요.
어, 진짜?
구독, 좋아요, 삐약 삐약.